어려워요.
그럴 수 있죠. 왜냐면은 식 세우는 거 같은 경우에는 한국말로 되어 있는 한 네다섯 줄의 줄을 보고 내용을, 한국말 내용을 읽은 다음에 여기에 더하기가 들어가야 되는지, 빼기가 들어가야 되는지, 나누기가 들어가야 되는지, 곱하기가 들어가야 되는지, 이거를 내 힘으로 내가 알아서 하는 거잖아. 그래서 약간 외국어 배우는 느낌하고 좀 비슷하지. 응. 왜 영어도 그렇잖아. 이 한국말 문장을 보고 얘가 주어냐, 얘가 동사냐 이러면서 막 찾잖아. 약간 그런 느낌이랑 똑같지. 그래서 그게 이제 활용 문제로 좀 나오는데 시험에도 그렇게 이게 한국말인 게 한 다섯 줄만 이렇게 되는 문제가 한 두세 문제 나올 거야. 많으면 다섯 문제?
기말이요.
음. 왜냐면 그런 문제가 이제 고득점 문제인 거지. 내가 직접 식을 세우고 문제를 풀어서 답을 내는 거. 그거는 이제 거의 다 5점짜리 이상의 문제들이 그렇죠. 근데 그것까지 가기 전에 기본기를 다져야 되는 게 여기란 말이야. 그래서 첫 번째 봐봐. 개념 3번에. 첫 번째 이런 모양이 있다 이거야. 2x 플러스 3 요런 모양이 되어 있어. 아유, 요런 게 시험에 나와주면 얼마나 좋을까? 아주 쉽지. 그지? 나 이거 왜 더하기라고 했니? 이거 곱하기요.
몇 쪽이에요?
아유, 이런 문제 나오면은 너무 좋지. 이런 문제가 한 5점짜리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지? 응, 세상이 그렇게 안 돌아가. 그래서 요런 거를 이제 단항식의 곱하기 수 형태로 되어 있다. 단항식은 뭐라고 해서 항이 딱 하나. 그게 단항식이었죠? 그래서 첫 번째는 단항식의 곱하기 수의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경우, 두 번째는 단항식의 나누기 수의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경우. 그래서 그 예시가 누구로 나와 있어? 6x 나누기 3분의 9로 되어 있네. 2분의 9. 근데 난 그냥 3분의 9 해볼게. 그리고 3번 수의 이번에는 1차식이래. 1차식. 근데 주어져 있는 걸 보니까 마이너스 2 괄호 열고 x 플러스 3 이렇게 돼 있네. 봐봐. 얘가 1차식이면서 어떤 식이야? 단항식이야? 다항식이야?
다항식.
그렇지. 다항식인 거야. 다시 1차 식이면서 항이 두 개니까 다항식인 거야. 그죠? 그래서 이렇게 수 곱하기 1차식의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건 반드시 뭐부터 해야 된다? 동그라미 치고 별 3개, 분배 법칙 동그라미. 별 3개. 분배 법칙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계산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4번까지 일단 적어볼게요. 4번에 6x 마이너스 3 나누기 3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얘는 1차식 나누기 수의 모양입니다. 얘는 그러면 뭐부터 해줘야 될 것 같아? 나눗셈 모양을 곱셈으로 바꿔주고 그러면서 똑같이 얘도 이거를 분배 법칙을 먼저 해줬으니까 뒤에 있어도 얘도 곱하기로 된 거잖아. 앞에 있으나 뒤에 있으나 괄호치고 뭔가 붙어 있는데 곱하기, 얘는 곱하기 기호는 없지만 곱하기인 거를 우리가 알아야 되지. 그지? 이렇게 괄호치고 곱하기 뭐가 붙어 있으면은 반드시 뭘 하고 시작해야 돼? 분배 법칙을 하고 계산을 해야 한다. 오케이? 자, 그럼 해볼게요. 이젠 칠판만 보시면 돼요, 여러분. 요런 거. 아우, 너무 쉬워. 왜? 2x는 사실은 누가 생략된 거야? 곱하기가 생략된 거잖아. 그래서 조금 조금 돌아서 가볼게. 왜냐면 이론을 정확히 알기 위해서. 얘는 사실을 이런 모양이었다. 근데 이 뒤에 곱하기 3이 붙은 거다. 근데 곱셈으로만 이렇게 연결되어 있을 때는 곱셈의 무슨 법칙이 적용이 돼요? 그렇지, 교환 법칙. 그래서 2 곱하기 3을 하고 x를 곱한 격이다. 그래서 2, 3은 6 곱하기 x다 보니 이런 모양은 또 어떻게 가능해? 곱셈을 생략해서 그냥 6x라고 표현이 가능하잖아. 이런 원리다. 지금은 이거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했지만 익숙해지면 요거만 딱 보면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아, 2, 3은 6, 6x 끝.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야. 다음 얘도 마찬가지다. 얘 이렇게 안 해도 되겠지? 6x 곱하기 뒤집어 9분의 3이야. 근데 얘는 1분의 6x라고 표현을 해줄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 이렇게 쳐다봤을 때 3, 3은 9, 3, 2, 6. 그지? 그 다음에 3, 1은 3, 3, 1은 3. 그래서 2x다 이렇게 되는 거야. 왜냐면은 1 곱하기 1은 1이잖아. 2 곱하기 x 곱하기 1이니까 2x지. 근데 1분의 2x는 그냥 2x라고 표현을 해줄 수 있잖아. 이거는 내가 숫자를 잘못 썼어. 사실은 여기 2였어. 그럼 2로 또 해보자. 교재에는 2라고 돼 있으니까. 그럼 2분의 9를 곱하기 9분의 2로 바꿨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 여기가 3 그대로 있고 3, 여기 2 곱하기 2야. 그럼 이때는 어떻게 될까? 1 곱하기 3이니까 3분의 2 곱하기 x 곱하기 2야. 그럼 어떻게 될까?
4x.
그렇지. 4x 이렇게 돼. 그래서 이렇게 써도 되고 3분의 4 한 다음에 x를 크게 뒤에다 써도 되고. 요것도 괜찮고 요것도 괜찮고. 됐죠?
응.
여기까지 한번 보세요. 자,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요렇게 앞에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는 상태에서 괄호 앞에 붙어져 있어. 그러면 우리는 초딩 때는 요 괄호 안에 계산하는 게 1번이었잖아. 근데 봐봐. 지금 얘하고 얘하고 계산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야? 똑같은 모양이 하나도 없어. 왜 계산을 못해? 그래서 바깥에 있는 걸 보니까 얘는 또 곱하기야. 곱하기라서 분배 법칙을 먼저 해주는 거야. 그래서 중학생의 그 관점에서 괄호를 바라볼 때는 순수하게 이 괄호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이 괄호 앞 뒤에 뭐가 곱해져 있는지를 유심히 봐야 돼. 그래서 아, 무조건 괄호가 있어? 그러면 이젠 생각하는 거지. 아, 분배 법칙 해야 할 게 존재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돼. 분배 법칙 해야 될 게 있구나. 그래서 분배 법칙을 했더니 마뿔 마 2 곱하기 2, 1은 2면서 x도 곱해야 되니까 이렇게. 왜? x 앞에 누구 생략? 1이 생략된 거니까. 그리고 마뿔 마이너스이면서 2, 3은 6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는 거다. 괜찮아? 계산 괜찮아요?
살짝.
살짝 다시 한번. 마이너스 2에 플러스 x잖아. 근데 플러스 1x지. 원래 x는 1x라고 표현도 해줄 수 있고 아무것도 없다고 했잖아. 이게 마이너스인지 플러스인지 아무것도 없을 때는 얘가 사실은 플러스 1x인 거잖아. 그래서 얘가 플러스 1x니까 마이너스 2 곱하기 플러스 1x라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마이너스 플러스 곱했을 때 마이너스지. 마이너스의 개수가 홀수개가 곱해져 있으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의 개수가 짝수개 2, 4, 6, 8 이런 식으로 짝수개. 그래서 마마 이랬잖아. 마마가 플러스 된다고. 그래서 얘는 혼자 있잖아. 마이너스 그대로 왔어. 2 곱하기 1은 2야. 그래서 얘는 자연스럽게 붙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얘는 괜찮지? 왜 마이너스 6이?
아, 분배 법칙. 아,
분배 법칙을 했기 때문에 얘가 이쪽에도 곱해져야 되고 얘가 이쪽에도 곱해져 있어야 돼.
아,
근데 반대로 해보자. 우리 앞쪽에서 만약에 앞쪽에서는 문자가 없었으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이라는 숫자가 있어.
그러면 여기에서 분배 법칙을 사용해서 괄호치고 뭐 이렇게 나타내보래. 그럼 뭐로 나타낼래? 똑같이 들어있는 게 누구야? 똑같이 들어있는 게 일단은 마이너스 들어있고, 그리고 누구로 나눠져? 똑같이?
2,
2로 나눠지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2로 양쪽을 다 나눌 수 있을까를 생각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은 나눠질 수 있지.
응,
그지? 그러면 얘가 이제 순수하게 어떻게 돼? 다 나눠졌어? 그러면 어떻게 돼? 위아래가 똑같아. 분모 분자가 똑같으면 뭐가 돼?
1,
1. 그리고 얘는 일단은 플러스고 약분돼서 3.
3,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그리고 이 앞에는 마이너스 2 이렇게 쓰는 거야. 왜냐면 똑같이 들어있는 거를 이렇게 앞으로 잡아 빼는 것도 분배 법칙, 똑같이 나눠주는 것도 분배 법칙이었잖아. 맞죠? 응. 그래서 그 관점에서 분배 법칙을 하시는 겁니다. 됐죠? 오, 굉장히 오늘 딥하게 들어갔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나눗셈을 먼저는 어떻게 해준다? 나눗셈을 곱하기 3분의 1로 바꿔준다. 그리고 얘는 어떻게 되는 거다? 사실은 이 밑에 1분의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크게 해도 될까? 이렇게 그냥 표시를 할게요. 6x 마이너스 이렇게. 이거를 이제 굳이 이제 쓰지 않고도 머릿속에서 투시가 가능할 정도로 연습을 하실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줘요? 분배 법칙 해주는 거야. 요거 한번 각각 써볼게. 1분의 6x랑 곱하기 3분의 1을 먼저 해. 숑 이렇게 분배 법칙 한 거. 그럼 어떻게 돼? 요렇게 봤을 때 3, 1은 3, 3, 2, 6이야.
4,
그럼 어떻게 돼? 2x지.
2x,
그지? 그리고 요렇게 했어. 그러면은 마이너스 1분의 3 곱하기 플러스 3분의 1이네. 얘는 그냥 3이니까.
1,
요렇게 위아래로 봤어. 대각선으로 봤을 때 나누어 1이 돼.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1이 된 거야. 그래서 정답은 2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아?
그냥 저 상태로 끝내요?
응.
아,
왜냐? 더 이상 뭐 빼거나 더하거나 해질 수 있는 똑같은 항, 그게 동류항이라는 건데 뒤에 나와. 동류항. 동류항의 이게 문자의 모양과 차수, 문자의 모양과 차수까지 완전 똑같은 애들이 있어야지 덧셈과 뺄셈이 가능하거든? 근데 그런 모양이 아니니까 더 이상 계산을 할 수 없이 여기서 끝이 나버리는 거야. 괜찮아? 이제 연습해 볼게요.
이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봐요. 얘 곱하기 생략이니까 분배 법칙 해야 되죠? 그러면은 여기에 나 같으면은 적어 놓을 것 같아. 1분의 뭐 이렇게 해놓으면은 약분할 때 헷갈리지가 않잖아. 그래서 요렇게 약분 될 게 없네. 그러면은 뿔, 뿔, 뿔이니까 생각할 거 없고 3분의 1 x라고 그냥 쓰면 되고 뿔, 마, 마 그리고 3하고 6하고 약분이 되네. 2. 괜찮아? 얘는 뒤에 있지만 분배 법칙이라는 게 눈에 들어와야 되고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 마 4하고 y하고 그냥 붙여줘. 얘는 마, 마, 뿔 4, 8에 32.
어,
요렇게 하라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를 여기서 이렇게 잘라. 왜? 항이 두 개잖아. 맞아?
네.
그러니까 요 어떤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요 앞에서 이렇게 자르라고.
아,
그래서 항이 요거 하나 요거 하나니까 각각의 항의 분배 법칙을 해준다라고 생각을 해.
아, 뭔지 알았어요.
각각의 항의 분배 법칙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얘를 마이너스 4를 y에도 곱하고 마이너스 4를 마이너스 8에도 곱한다고 생각을 하고 마, 마, 뿔, 4, 8에 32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는 얘기야. 됐죠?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지? 항이 두 개인데 여기서 끊으면 마이너스 2를 분배 법칙 해줘야 되는구나 생각하시고 마, 뿔, 마, 2 여긴 사실은 1이죠? 2, 1은 2, x 그대로 붙여줘. 마, 마, 뿔, 2, 4 가자. 됐지?
아니, 여기 아니야.
자, 봐봐잉. 얘 마이너스 다음에 여기는 사실 1 곱하기가 생략이죠? 그러면은 얘를 앞에 항에도 곱하고 뒤에 항에도 곱합니다. 마마 뿔 1 곱하기 2는 2 x 붙여. 마, 뿔, 마 1 곱하기 1은 1이죠?
어,
근데 여기서 없앨 수 있는 거는 1을 없애면 안 되지.
맞아.
아,
마이너스 1은 그대로 둬야지. 만약에 여기가 마이너스 1x였다면은 1이 사라져도 되지만 그냥 순수한 상수항의 의미의 마이너스 1이잖아.
네.
얘에서 얘를 없애버리면은 상수항이 사라지는 거니까 안 돼. 그때는 없애면 안 되는 겁니다.
수업이 끝났습니다.
네, 끝났대요.
책상.
6,
자, 그래도 이것만 합시다. 그리고 요거 플러스 생략 가능해요? 가능해요?
가능해요.
가능해요.
자, 두 번째. 얘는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바꾸고 이렇게 해주고 헷갈리지 않게 밑에 소환시켰어. 그 다음에 5, 5 약분되죠?
네.
마뿔 마 5하고 5하고 약분돼서 x. 원래는 1x인데 1을 생략한 겁니다. 그리고 마뿔 마 5하고 2하고 약분되죠?
네.
그래서 2 이렇게 하셨으면 정답. 얘는 뒤집을게요. 곱하기 3분의 4로 뒤집고 소환 불러와. 그리고 항은 두 개니까 잘라. 이 앞에서 플러스 살려야지. 그 다음에 뿔마 마이너스 2면서 3하고 3하고 약분이 되니까 1분의 4a인데 1분의 4a의 그 분모 1일 때는 생략이 가능하죠.
네.
4a. 그 다음에 얘는 약분해서 1분의 3이야. 3, 4, 12야.
12.
근데 부호는 뿔, 뿔, 뿔. 12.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혹시 다 맞았나?
네.
잘했어.